네, 반갑습니다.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의 최대 수혜주로 저 삼성생명 꼽아가면서 삼성생명 한번 주목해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먼저 삼성생명을 주목하기 앞서서 외국인 투자자의 동향을 한번 봐야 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는 자, 여기 기사 헤드라인만 체크하자면 외국인은 칠 조를 살 때 개미를 팔 조를 팔았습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 국내 증시에서 개미들은 이탈을 한 반면 외국인들은 순매수가 강하게 이어져 왔기 때문에 증시에 대한 비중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높다, 즉 손바뀜이 일어났다, 이렇게 먼저 해석을 하셔야 되고, 결국에 우리가 볼 포커스는 외국인이 어떤 종목에 대해서 강하게 매수를 했냐, 이렇게 먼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특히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대형주 중심으로 형성이 되었다는 거 이미 다 잘 알고 계실 테니까 가볍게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하고, 이제 삼성생명의 외국인 동향 한번 체크해 보자면, 자, 이때, 이때 일월 십일일 날 거래대금 엄청나게 뿜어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반면 주가는 하락했죠. 전 이 캔들이 상당히 의미 있는 캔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십일일 날 어떤 주체가 이런 거래대금을 만들어냈냐 보면은, 네, 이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죠. 결국 이때는 외국인들이 일 차적으로 물량을 확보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거래대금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본다면 결국에는 꾸준히 이월달 내내 순매수 강하게 이어져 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 결국엔 이 종목의 주체 역시 외국인이 중점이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 역시도 눈여겨봐야 된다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엔 다 이탈을 해버렸죠. 그래서 이 해당 종목은 결국엔 개인 투자자들은 상당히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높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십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결국에 이건 이름만 가리고 본다면 뭐 이차전지나 반도체 관련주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그런 흐름이라 봐도 무방할 종목인데, 일단 차트로 한번 넘어가서 설명 한번 더 이어가 보자면은, 네, 말씀드렸다시피 금일 십일 퍼센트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상당히 탄력적인 흐름 보여주었는데, 자, 이 종목 이렇게만 본다면 너무 많이 오른 것 아니냐, 너무 고점이다, 이렇게 말씀 주실 수는 있지만 넓게 한번 보자면 연봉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이후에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결국에는 올해 일, 이월 장대 양봉까지 만들어낸 흐름인데, 저는 기업 밸류 프로그램 자체가 일본 증시 선행 모델을 보자면 이런 대형주들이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니케이 지수를 견인했던 그런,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해당 종목 역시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흐름 나올 수도 있고, 특히 외국인 순매수가 이렇게 강하게 이어져 온다는 걸 본다면 저는 해당 종목 십삼만 팔천오백 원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까지 모멘텀 측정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있죠. 결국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 강하게 이어왔기 때문에 해당 종목에 대한 키포인트는 외국인 투자자가 쥐고 있습니다. 즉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올릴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또 역으로 생각하자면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마무리 지을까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 그래서 이 해당 종목이 어떻게 마무리 지을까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결국은 외국인 투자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외국인 투자들이 역으로 나가는 자리, 그 자리가 이 해당 종목의 마지막 고점이다, 이렇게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십만 원, 십만 원을 도달하였기 때문에 눌림폭 나오더라도 이는 매수를 가져가야 될 기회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결국 이 종목이 무너진다면 사실상 코스피가 무너진다 해도 무방할 정도로 현재 코스피는 외국인 중점의 시장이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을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종목 중에 왜 삼성생명이냐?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보자면 분봉 육십 봉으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금일 상당히 빨간색으로 우상향 양봉 캔들 만들어낸 거 보이실 텐데, 코스피를 한번 보자면 이때죠. 이때 열두 시 캔들, 열두 시 캔들 보자면 이때까지 코스피는 무난한 상승 흐름을 가져갔는데 오후장에서 패턴이 깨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반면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열두 시 캔들 이후에 오히려 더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죠. 이 부분이 뭐냐? 결국 외국인들은 코스피 대 종목에서도 옥석 가리기를 하고 있다. 근데 그 옥석 중에 옥석이 삼성생명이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 방향성과 관계없이 끌어올렸다까지 연결 지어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 지어 본다면 결국 삼성생명은 꾸준히 주목해야 될 그런 종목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눌림폭이 나온다면 눌림폭을 기회로 잡아야 될 종목까지도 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외국인 수급 측면에서 삼성생명 한번 다뤄봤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러한 실시간 종목, 이제 분봉단이죠. 분봉단위 종목까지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려면 아래 하단 링크를 통해서 이러한 종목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